나는 우리 챌린저 원딜 믿어. 루시안은 공격적인 거 좋아하긴 해요. 나미는 되게 공격적인 util 서폿이죠. 지금 루시안 나미 1tier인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야야야야야, 다섯 명이서 먹으면 어떡하냐. 왜 때리는 거야 대체? 난 이해를 못하겠어. 정글러라고 네가 그렇게 막 해도 돼? 렌즈도 네가 키고 막타도 네가 치면 우리 팀은 10골드를 손해보는 건데 거기다가 경험치도 이득 못 보고 뭐 하는 거야. 이게 너무 손해를 보잖아. 나미도 이번에 저번 버프 때 W 마나 소모량이 좀 줄었던가? 아, 내 기억으로 그랬던 것 같은데. 얘네는 탈진점화? 안 무서워. 아야야야야야야야야, 아파요. 야! 뭐해? 이게 무슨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근데 나미가 너무 잘해서 다행히 살려냈. Oh shit. 진짜 무서워. 없는 거 같긴 해. 있었으면 진작에 아무무가 Q 썼을 듯. 야, 니가 가. 니가 나보다 단단하잖아. 나 무섭단 말이야. 오, 미친놈들! 언제까지 대기를 타는 거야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캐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이게 조심할만 했다니까. 근데 진짜 무서운 거 봐, 애들. 하지만 아무무의 붕대를 한번 쓱 피하면서 두 번째 붕대는 맞고 미포한테 Q를 쓰면서 airborne을 먹이는 미친 나미 플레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엥? 이 원딜 놈들 잘 키워봤자 다 쓸모없다 진짜. 야, 너 혼자서 자신 있냐?
제압되었습니다.
같이 가지. 그걸 왜 혼자 가는겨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
저거까지는 안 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, 우리 top 쪽에서 손해를 너무 많이 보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근데 나미가 이게 이 표식에도 제국의 명령이 붙어버리니까 말도 안 된다. 추가 데미지가 진짜. Mid 재미난 champ? 글쎄, mid champ는 재밌는 게 꽤 있긴 하지. 와, 씨, 그브 딜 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벌하네요 우리 팀. 아, 어렵다잉. Carry. 제발 살아줘.
Kill.
Nice. 아이고, 헤이스트 공듀 carry 위치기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채팅으로 하면 되죠?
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이었습니다.
공듀 carry.
승리.
나미 S 플러스 달성. 이게 carry가 아니면 뭐임? 2kill 5대 33원씩인데. 로드 L92K8UE 로드 ZW4GM. 좀 뭐냐? 야, 연운에 유성 들고 게임을 아주 날막하겠다 이거야? 이번엔 재미나게 할 서포 재밌나요? 파이크 하세요, 파이크.
First blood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딱히 먹을 생각 없었어? Nice dive. 드레이븐 죽고 minion 다 태우고 두 명 땄으면 뭐 엄청 이득 본 성공적인 dive죠. 투세.
야, 이게 고티어 원딜의 품격이지. 점멸로 알리 꿍꽝 씹는 게 그냥 너무 야무진데? 에코가 W 깔면 거기다 점멸 박습니다. 뭐냐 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 왜 앞으로 나와? 그럼 뭐 에코 없었어도 우리끼리 땄겠다. 우리를 얼마나 무시하는 거야 대체. 아이고. 오 이래. 오 이래. 와 개멋있어. 아씨 개멋있어. 야 불타라. 내가 맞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정도 해야 이렐리 하는 거지. 나는 이렐리 안 해야겠다. 이제 접어야겠다. 드레이븐이 근데 mana가 아예 없는데 따고 죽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 패시브 터뜨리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갈리오 궁이 아직 쿨이긴 한데 에코가 3인 드리블 할만하다.
포탑을
버거킹. 이야 야무지다 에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 진짜 야무지게 잘 받았죠? 나이스 도발. 연계 좋았죠. Good. 오! 오! 야, 한 발이 안 들어갔는데 죽였다. 와. 오. 솔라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따봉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게 진짜 supporting의 참맛이 아닐까? 우리 원딜 따고 죽는 걸 생각하고 있었을 거야 아마. 근데 갑자기 레오나의 솔라리로 포탑딜 견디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진짜 서포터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18점 주나? 와! 드레이븐 르블랑 W 씹는 거 잘한다 진짜. 드븐 티어가 올라가니까 진짜 원딜러들이 피지컬이 그냥 미쳤네. 아, 17점 줬어. 18점 줬으면은 600점이었는데 아깝다. 오늘 여기까지.